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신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계좌예요. 직업이 트럭 운전이시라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를 다 하지는 못하시고 하실 수 있는 것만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사월 달에 이 정도 수익이 나셨고 오월은 오월 칠일까지 현재 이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안내 드릴게요. 현대차 영상입니다. 최근에 value-up 프로그램 가이드라인과 관련해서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이십사만 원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이동평균선들이 많이 몰려 있는데 지금 이 이동평균선들까지 이탈하면서 사실 주가는 안 좋은 모습이에요. 차트는 하루라도 빨리 현대차가 이십오만 원을 회복하고 이십육만 원을 넘어가야 되는데 언제쯤 넘어갈 수 있을까? 그리고 현대차와 관련해서 어떠한 소식들이 있는지 함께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현대차와 관련해서 안 좋은 소식들이 좀 나왔어요. 현대차만 해당되는 게 아닌데요. 현대차 기아를 포함해서 열한 개 차종에 대해서 칠천칠백 대를 리콜한다는 소식입니다. 현대차는 다섯 개 차종에 대해서 사천 대, 그리고 기아는 세 개 차종에 대해서 이천육백 대 리콜한다는 건데요. 우선 이 소식은 주가에 아주 단기적으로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아침에 주가가 하락하면서 시작이 되었지만은 다행히 다 반등하면서 보합으로 끝이 났죠. 이 소식보다는 사실 어제 나온 이 기사가 더 안 좋습니다. 이번 일 분기에 전기차 시장은 이십 퍼센트가 늘었는데 테슬라와 현대차는 역성장했다는 거예요. 반면에 중국과 유럽의 업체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점이 아쉬운 거죠. 전기차 분야에서 세계 일 위는 중국의 비야디가 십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테슬라인데요. 전년 대비해서 이 점 사 퍼센트 역성장했어요. 현대차 그룹은 칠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전년 대비해서 판매가 영 점 팔 퍼센트 줄어들었어요. 원인으로는 주력 전기차인 아이오닉 파이브, 식스 그리고 이브이식스가 부진하면서 이런 결과를 나타낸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신형인 코나 일렉트릭 그리고 기아의 이브이나인이 잘 팔리면서 동시에 스포티지와 투싼 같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잘 팔리면서 전기차에 대한 성장 동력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을 했어요. 한편 당분간은 전기차 수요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점차 해소가 되면서 중장기적으로는 전기차 쪽으로 흐름이 유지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전기차 업황이 둔화되고 있지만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업황이 회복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죠. 그럼 현대차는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을 보여줄까요? 언제쯤 이십육만 원을 넘어서 삼십만 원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와 관련해서 바로 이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현대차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현대차의 실적은 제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대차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에서는 현대차의 주주환원책을 기다리고 있어요. 비록 이번에 정부에서 발표한 밸류업 프로그램 이 가이드라인이 실망스럽기는 하지만은 이 가이드라인을 바탕으로 해서 현대차가 자체적으로 추가적인 주주환원책을 발표할 예정이죠. 여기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깜짝 놀랄 만한 규모의 주주환원책이 나온다면 현대차의 주가는 빠르게 상승하면서 삼십만 원까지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원래 현대차는 지난 삼월달 주총 즈음해서 주주환원책을 발표할 예정이었어요. 하지만 정부에서 이월 이십육일 날 내놓은 밸류업 프로그램 정책이 너무 실망스럽다는 평가 때문에 오월 달에 가이드라인을 새로 내놓기로 했죠. 그래서 현대차가 삼월 달에 발표를 미뤘습니다. 유월 달로. 하지만 이번 오월 이일에 발표가 되었지만은 너무 실망스럽죠. 그래서 지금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유월 달에 이제 현대차가 자체적인 주주환원책을 발표하는데 현재 현대차는 내부적으로 현금성 자산을 십칠조 원을 보유하고 있어요. 십칠조 원. 이를 바탕으로 주주환원책을 발표하게 되는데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그런 주주환원책이 나온다면 현대차의 주가가 설령 더 밀릴지라도 빠르게 상승하면서 지난 이월 달처럼 이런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순식간에 삼십만 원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실망스러운 수준의 주주환원책이 나온다면 주가는 이십오만 원을 회복하기 힘들고 이십만 원 초반대에서 계속 맴돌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현대차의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깜짝 놀랄 만한 규모의 주주환원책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쉽게도 규모가 얼마나 될지는 아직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내용을 먼저 아는 것 자체가 불법이죠. 내부 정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와 관련해서 현대차 내부 직원들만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라서 몰래 공개하는 것은 불법이고요. 추후에 현대차가 공식적으로 발표할 때 거기에 대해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거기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하느냐, 신고가로 가느냐, 아니면 결국에 또다시 하락해서 이십만 원대 초반대로 가느냐, 그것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설령 앞으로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할지라도 주주환원책만 잘 나오면 돼요. 단기적으로 주가가 하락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직 유월 달에 주주환원책이 얼마나 크게 발표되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대차는 올해 하반기에 인도 법인에 대해서 아이피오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아직까지 현대차는 부인을 하고 있지만 여의도 증권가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인도 법인이 아이피오에 성공을 하게 되면 현대차에는 오조 원의 현금이 들어와요. 그리고 현대차는 이 돈을 바탕으로 해서 하반기에 추가적으로 주주환원책을 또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올해 실적도 굉장히 안정적이지만 주주환원책과 관련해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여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유월 달에 얼마나 큰 주주환원책이 나오느냐, 그리고 인도 아이피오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이 두 부분에 초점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실적은 사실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 방금 제가 앞에서 전기차와 관련해서 역성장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래도 실적이 늘어날 수 있는 게 비록 판매량은 줄어들었어도 판매 단가가 상승하기 때문에 실적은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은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외에도 추가적으로 현대차는 저 피비알주로 주목을 받고 있죠. 현대차 주가 이십사만 원까지 올라왔지만 아직도 피비알은 일이 안 됩니다. 올해 실적을 기준으로 해도 영 점 칠밖에 안 돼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상승 모멘텀이 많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 주가는 밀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유월 달에 나올 주주환원책 여기에 초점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대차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나오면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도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현대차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